자, 레벨 삼 일 번입니다. 지금 각 비엔 에이 씨엔의 각의 크기가 삼분의 파이고 어떤 두 변의 길이를 알려줬을 때 얘 구하시오가 문제거든. 자, 문제 보면 요 아래는 뭐라 그랬어? 내접원의 반지름이지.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나와 있으면 뭘 가지고 문제를 푸는지에 접근하는 방식을 알아야 된다고. 내접원의 반지름은 무엇을 통해서? 삼각형 넓이 공식. 우리 중이 때 배웠던 삼각형 넓이 공식에 의해서 문제를 처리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요 라지 아래는 문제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는 무엇을 통해서 접근할 거다? 사인 법칙을 통해서 접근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야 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조건에 맞게 그림을 잠깐 그려보면 외접원이 이렇게 있고 내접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내접하는 내접원이 이렇게 있고 이런 상황인 거지. 그래서 삼각형 비엔 에이 씨엔이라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보는 거야. 자, 그럼 조건 한번 써보면 요 각의 크기가 몇이야? 삼분의 파이. 에이엔, 비엔 요 길이는 n, 에이씨엔 요 길이가 n제곱 요렇게 되어 있는 중인 거죠. 그럼 이것들을 통해서 사인 법칙과 삼각형 넓이로 처리를 할 거야. 자, 그러면 우선 사인 법칙을 쓰든 삼각형 넓이를 구하든지 간에 뭐가 필요하니까? 선분 비엔씨엔의 길이가 필요하니까 요 길이 x라고 잡아놓고 x값 먼저 구하도록 하자. 그럼 요 x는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크기를 알고 있으니까 무엇을 통해서? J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x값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해야 되는 건 첫 번째, J 코사인에 의해서 x제곱은 n의 제곱 플러스 n의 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두 개 곱한 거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약분하시면 x제곱이 n의 네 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 플러스 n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선분 비엔씨엔의 길이가 루트 n의 네 제곱 플러스 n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 이렇게 비엔 씨엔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첫 번째. 그럼 두 번째, 나는 비엔 씨엔의 길이가 나왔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통해서 large 알엔을 구할 수 있겠지? 자, 사인 법칙 써보면 각의 크기와 대응변 길이 알고 있으니까 그럼 사인 삼분의 파이 분의 x가 뭐와 같다? 이 large 알엔과 같다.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large 알엔이 나온 거야. 참고로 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양변 이로 나누면 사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large 알엔은 양변 이로 나눠서 사분의 루트 삼 분의 x 이렇게 발전될 거예요. x는 요 길인 거지. 그래서 large 알엔이 루트 삼분의 네 배의 루트 n의 네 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 이렇게 large 알엔 구하시면 됩니다. large 알엔 나왔죠? 자, 그럼 세 번째 small 알엔, 즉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내접원의 반지름은 삼각형 넓이로 구한다고 그랬지? 자, 그럼 삼각형 넓이 공식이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첫 번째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의 곱 곱하기 사인 끼인각 요렇게 넓이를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 넓이 공식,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삼각형 넓이 공식을 써보면 이분의 일에 세 변의 길이의 합 n의 네 제곱 플러스 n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 여기에다가 뭐 곱한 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한 거. 그럼 얘를 통해서 small 알엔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하시고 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이용해서 양변 얘로 나눠주시면 small 알엔 나오는 거죠. 그래서 small 알엔은 루트 다시 n 플러스 n제곱 플러스 루트 n의 네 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n 세제곱 분의 분자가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의 n의 세제곱 요렇게까지 써주시면 돼요. 다 구했죠? 그럼 지금처럼 나온 small 알엔과 large 알엔을 저기다가 집어넣어서 식 마무리하면 되겠지. 쫄 필요 없어. 그냥 집어넣으면 돼. 자, 천천히 집어넣어 볼게요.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자, 분모는 n에다가 small rn 곱한 거니까 여기다가 small rn 곱한 거지, 여기다가 n 곱한 거지, n. 그러면 n 플러스 n제곱 플러스 루트 n의 네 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n 세제곱 분의 여기다가 n배한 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의 n의 네 제곱 요렇게까지가 분모. 분자는 large 알엔이니까 제죠. 루트 삼 분의 사의 루트 n의 네 제곱 플러스 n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 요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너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얘가 분모로 가는 거지? 그리고 요렇게 두 개 곱한 게 분자로 가는 거고. 맞아요? 그래서 분모로 가는 놈이 이분의 루트 삼의 n의 네 제곱 분의 분자로 가는 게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루트 삼분의 사의 루트 n의 네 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n 세제곱에다가 얘 곱한 거지? 그럼 곱한 걸 써보면 n 플러스 n제곱 플러스 루트 n의 네 제곱 blah blah 요렇게 이루어져 있을 거라고. 어차피 우리는 이것의 극한만 처리하면 되고 분모의 최고차수가 n에 관한 사 차식이니까 분자에서도 최고차수가 사 차인지 그리고 그 사 차의 계수가 누군지만 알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제곱근은 사 차긴 하지만 제곱근 안에 있으니까 여기는 이 차가 될 것이고 일 차, 이 차, 이 차니까 얘랑 얘 곱한 거, 얘랑 얘 곱한 거 요렇게가 사 차가 됐겠지? 그래서 사 차의 계수들만 뽑아서 정답을 얻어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계수만 뽑, 뽑읍시다. 자, 분모에서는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올 거고 분자는 루트 삼분의 사의 루트 일에다가 얘 곱한 거, 얘 곱한 거 맞아요? 그럼 둘 다 어차피 계수가 일이니까 두 번 더한 꼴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공간이 좀 좁네요. 자, 분모에서는 이분의 루트 삼 이쪽에다 쓸까? 분모에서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것이고 분자에서는 루트 삼분의 사 두 번 더한 거니까 루트 삼분의 팔 이렇게 정답이 나왔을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너는 루트 삼분의 팔에서 루트 삼분의 이 곱한 거니까 정답 삼분의 십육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디 계산 틀렸지? 어디 어디? 자, 요 계산 실수한 부분 있죠? 어, 요것만 좀 다시 써보면 요 large 알엔이 이로 나눈 거니까 사실 여기가 사분의 루트 삼이 아니라 그냥 루트 삼인데 선생님 잘못 썼죠? 그래서 여기가 그냥 루트 삼분의 x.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변해야 되겠지? 어, 그래서 large 알엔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야 되고 세 번째 small rn 구한 거는 별 문제가 없고 그럼 여기에서도 이렇게 없어져야 되겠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야 되고 자, 그럼 분자 요 계산에서도 여기가 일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겠지? 어, 달라진 건 요거밖에 없어요. 그럼 곱한 게 루트 삼분의 일 두 번 곱한 거니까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죠? 어, 그래서 계산 곱하시면 정답은 삼분의 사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여기서 틀린 게 뭐가 있지? 어, 잘못한 거 없죠? 어, 뭐 요거 보지 마시고 어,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된다. 어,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삼분의 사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